가서 예, 하면 이렇게 자기가 전투할 수 있는 NPC들이 존재하거든요.
예.
그래서 NPC를 선택, 예, 자기 장수하고 부대를 배치 같은 걸 조정을 해서 지금 테크 때문에 이게 좀 부대 배치를 조정한 다음에 출전을 하면 이런 식으로 전투는 자동으로
예. 능력치 따라 이제 승패가 갈리겠네요.
저 능력치, 그다음에 부대 배치, 이렇게 병종 구성, 예, 그 정도가 전투에 영향을 미칩니다.
예.
네.
뭐, 마을 개발하는 건 약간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?
마을 개발은 예, 잠시만요. 그러니까 아까 마을이 다 개발이 돼 있는 상태였고요.
예.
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빈 땅이 많은 곳에 시작을 해서 예, 이런 식으로 빈 땅을 해서 이제 건물을 건설을 하면 예, 이런 식으로 건물이 생기고 예, 일반 웹게임 형식으로 이렇게
예. 뭐, PC, 그러니까 뭐, 페이스북이나 이런 건 연동하실 예정 없으시고요.
그러니까 원래는 그러니까 그 플래시에서 동작하는 W 버전이 있고 그거보다는 아마 모바일 버전이 먼저 나갈 것 같습니다.
예. 그럼 iOS 먼저 갖추시는 겁니까?
아마도 iOS와 안드로이드 동시에 나갈 것 같습니다.
양기종 간에 이제 뭐 서로 연동은 되고요.
예.
예, 알겠습니다.